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나무 유적지 시즌 가자! 오늘 천년나무 뽑으면 오만원 미션이 있어서 reroll 좀 팍팍 돌릴게요. 스타후르츠 딱 떠주면 그만한 게 없는, 아 하필 아으 나도 레전드 버프 중에서 가장 쓸마, 쓸모없다는 바로 그 거대한은 필요 없어. 체력 십 추가는 있으면 괜찮긴 해. 라임. 라임도 그럭저럭 괜찮거든요. 인정이긴 한데 천년나무를 두고 이 선택? 아, 일단 가져가자. 일 등도 해야 되니까 가자. 라임. 라임이 오래된 줄 알았는데 라임 정도면 최신이더라고요. 쿠키들이 밴을 당해가지고 두 번째 줄에 있음. 이 시즌 규칙 들어가 보면 사용 가능한 쿠키들 나오거든요. 생각보다 상위권에 있더라고요. 모든 곰젤리, 모든 젤리 체력. 이거는 과감한 모든 젤리 가겠습니다. 라임이라서 모든 젤리랑 좀 시너지도 나니까 모든 젤리로 가줄게요. 아니 일 번 주자의 그 장애물 <laughs> 사기식 거대화 말고 저거 왕곰 젤리 나왔으면 그냥 그 상태로 용감한 쿠키 같은 거 막 뽑고 달려도 일 등 찍을 수 있는데, 아 아니면 좀 그럭저럭 쓸만한 레전드 버프라도 좀 나와주지. 아예 그냥 저거는 검은 버프만도 못해요. 왜, 왜 있는 거야 저 버프. 펫부활도 남아있죠 지금. 이게 막변 안 된 건 좀 아쉽죠? 와 이거, 이거 좀 많이 아깝다. 아 공도 못 쳤어 심지어. 그래도 한 한 자리 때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여주자. 마지막 공까지만 치고 가락 점프. 육 등. 와 매작과를 못 이겼어 근데? 아니 매작과가 오, 오 등이야? 뭐야 매작과가 일 등이야? 아니 천년나무를 이겼어? 드디어 떡상 있구나. 이번 뽑으러 가자. 초코볼은 굴립시다. 아 초코볼은 아, 좀 비호감이야. 무지개 곰젤리 버프도 좀 맛없어. 굴려. 그립다. 안 그립다. 초코볼 바로 버려. 아니 의적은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나오면 고르고 싶어져요. 약간 그 레전더리들 있잖아요. 막 달빛술사나 뭐 바다요정 같은 얘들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자동적으로 고르게 되는, 아 이게 버프 봐야 되는데 <laughs> 자꾸 손이 간다. 의적. 의적의 보물 이 세팅으로 나오면 이 참기 힘들지. 마법사탕 아껴놓은 걸로 젤리까지 깔끔하게 먹기. 아 이게 아니 의적 그냥 호감이야 얘는. 한 번 더 능력 발동하겠는데요? 오 물약도 있어. 막변은 안전하게 하겠네요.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 등수 올라간다. 육 등, 오 등, 이 등. 뭐야 일 등은 일 등은 좀 센데? 오, 오 젤리 깔끔하게 먹었는데 사억 천사백 이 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한번 뽑으러 가봅시다. 노란 곰젤, 아 좀비 하필 뱀파이어였으면 좀 골라줬다. 이거, 이거 괜찮거든요 버프가. 굴려보자. 땔감 찾자. 아 땔감이라고 해서 안, 나, 안 나오나? 천년나무 우리 킹간나무님 찾아보자. 어, 모든 젤리 너무 좋... 아, 아, 씨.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치즈케이크를 고르면 이벤트가 있습니다. 아 이 모든 젤리는 가져가야 돼. 그래도 체력, 속도, 모든 젤리. 체력 안 고르길 잘했다. 어. 치즈케이크가 체력으로 부활, 부활하는 꼴 난 못 봐. 속도로 가자.
그리고 치즈케이크를 골랐을 때 나오는 이벤트 마자와 마자를 고르면 둘 중에서 뭘 골라야 되지? 너로 정했다. 마자! 모든 코인 사천 점 버프. 와, 정말 제가 원하던 버프예요. 근데 놀랍게도 지금 뽑은 모든 젤리 버프랑 시너지가 난다는 게 <laughs> 더 어이가 없네. 의외로 시너지가 나서 벌써 이천만 점. 에픽 버프 중에서 모든 곰젤리랑 모든 젤리 점수 증가는 어떤 쿠키에 지-, 들려있든 사 번 주자까지는 뽑는 게 좋아요. 용감한 쿠키에 있어도 일, 이, 삼, 사 주자에 나왔으면 뽑아가는 게 좋아. 오, 일억 점 돌파! <laughs> 아니, 모든 젤리랑 시너지가 나와서 치즈케이크가 일억을 찍. <laughs> 이렇게 된 이상 등수가 낮을 때 나온다는 어둠마녀 이벤트 각을 좀 봐야 되나? 어둠마녀를 위해 제물로 바치는 거죠. 일억 육천 이십오 등까지 떨어졌지만 나쁘지 않아. 사 번 주자 뽑아봅시다. 밀랍은 지금 못 뽑아요. 밀랍 자체가 뭐 괜찮긴 한데 일반 젤리가 좀 나오는 구간에서 괜찮지. 지금 앞으로 일반 젤리 안 나올 구간이라서 넘겨줍시다. 버프바! 공주는 좀. 오, 오히려 모든 젤리 락스타? 자력으로 코인까지 깔끔하게 먹기? 마지막 reroll에서 나오면 뽑는 걸로 하죠. 일단 일단 굴려. 아, 비트 너무 하남자지 이거. 락스타! 나와줘! 아, 그래 에픽. 어, 그래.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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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thank you. 칠리? 마시멜로? 버프는 마멜이긴 해. 노란 곰젤리 점수 증가 마멜이긴 한데 코인 바로 앞에선 칠리가 낫지 않을까? 되게 다 진짜 애매하다. 이건 칠리야! 칠리로 가! 요 요 요 테서렉트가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칠리로 갈게요. 코인 자력으로 깔끔하게 먹으면 점수 확실히 세니까 보물 보고 칠리로 갈게요. 이게 셋 다 좀 펫이 일반 젤리 있어야지 생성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셋 다 애매해. 그러면 그냥 펫 의존도 낮은 칠리가 그, 그나마 나아. 어, 잠깐, 그럼 테서렉트도 밀리나? 야, 일반 젤리 하나만 몰래 넣어주면 안 되겠니? 중간중간에 일반 젤리 없는 거 너무 아까운데. 이제 진짜 나올 때 되지 않았니 일반 젤리? 어, 잠깐만. <laughs> 하필 테서렉트가 이게 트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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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면 좋은데 체력이 탈 체력은 아니었어. 오 번 뽑으러 가자. 와, 진짜 영, 일, 삼, 영 퍼센트도 있어. 신기하다. <laughs> 시즌 투라 그런가? 누구도 뽑기 싫어하는 삼 종 세트. 굴려. 아, 레전드 두 개 제발. 천년, 천년나무, 킹간나무 제발. 아, 바람궁수는 점수 삼 퍼센트 증가거든요. 리치는 그냥 깡점수가 세고 지금 오 번까지 왔으면 바람궁수를 가져갈 이유가 좀 없긴 해. 바람궁수가 점수가 진짜 구리거든요. 과감하게 리치를 하던지 reroll을 하던지 둘 중에서 하나 하는 게 좋거든요. 리치를 버리고 천연나무를 뽑으러 간다? 말이 안 되지. 리치는 존중하라고 배웠습니다. 존중. 오, 뭐야, 존중하니까 누가, 아, 왜 또 보무파야. 그만해. 고르면 안 되는 선택지 삼 종 세트가 이렇게 나와버리네. 그나마 파괴 점수가 나아요. 얘, 얘는 셋 중에선.
진짜 너무 억울하다. 오, 모든 젤리. 오, 이거 오, 이거 좀 맛있었다. 이거 젤리 진짜 많이 나오는 곳에서 능력 딱 발동한 거 굉장히 좋았어. 좋아 좋아. 이억 점 바로 돌파. 역시 리치 드래곤이다. 능력 발동. 와, 이거 아, 이거 두 줄 동시에 먹기. 능력 타이밍 진짜 너무 완벽해. 오, 여기서도 나쁘지 않았어 타이밍. 오 등. 좋아, 올라왔다. 내가 돌아왔다. 치즈케이크 뽑고 이십오 등까지 떨어졌다가 오 등까지 내가 다시 올라왔다. 육 번 뽑으러 가봅시다. 백년 드래곤. 아보카도는 좀 그래. 굴려. 인삼? 인삼은 조, 좋지 않나 지금? 노란 곰젤리 구간 타이밍이라서 인삼 좀 나쁘지 않을 듯 지금. 노란 곰젤리 구간의 인삼은 너무 세요 지금. 인삼 가져가자. 여기 구간 개사기야. 그냥 노란 곰밖에 안 나오는 맵이라서 인삼 고르면 여기서 노란 곰이 두 줄로 점수 복사. 노란 곰 두 줄로 나오는 데가 너무 많아서 인삼만을 위한 맵. 아직 부활도 남아있어 인삼. 아, 근데 노란 곰 구간 끝났다 이제. 이제부턴 살짝 맛없어질 예정. 바락 점프. 인삼 부활 타이밍 진짜 좋은데요. 이러면 대물약 손실 안 보지. 대물약까지 인삼 먹자. 부활한 다음부터는 인삼 능력 강화가 돼서 인삼 젤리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 이 상태로 대물약까지 인삼이 가주면 이득을 더 많이 볼 수 있다. 좋아요. 사억 점 돌파. 파락 점프. 사 등까지. 어, 등수 올라가긴 했네. 일 등이랑 일억 차이 나네. 오, 일 등도 뭘 좀 아네 이 친구. 보는 눈이 있구만. 칠 번 뽑으러 가봅시다. 분홍곰. 아, 하필 좀비야. 나가. 지금 좀비 필요 없어. 굴려. 요것도 맛있는데 아, 옆에 이상한 게 붙어있네. 굴려보자. 땔감나무. 아, 기위 탈출? 아, 맛없어. 모든 젤리 락스타는 좀 그렇고. 마지막 reroll 가보자. 간절하게 크리스탈로. 땔감나무. 아, 아, 락스타 돌아와. 진짜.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공주의 젤리 생성 능력은 세계 최강. 저번 시즌에도 공주 나쁘지 않았어. 진짜임. 모든 곰젤리 아니면 속도 둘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는데 속도로 가자. 속도가 속도가 낫겠다. 공주야, 보여주자 우리. 너 옛날에 일 티어도 했었잖아. 레어 쿠키인데 마법사탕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점수 버프를 한번 개세게 받아서 그냥 일 티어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벨페 직후에. 오, 곰젤리 맛있긴 하네. 점수가 굉장히 높은 구간을 공주가 달리고 있네요. 마지막 reroll에 락스타 걸려도 고른다고 했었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락스타보단 공주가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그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실제로 공주의 장신구가 이게 상당히 쓸만한 펫이라서 천년나무처럼 체력이 굉장히 천천히 나는 맵에서는 물약 회복량이 짱짱하면 짱짱할수록 진짜 오래 달릴 수 있어서, 거기다 심지어 보물까지 좋네. 등수 그 세 개만 딱 떨어지자 우리. 그 정도면 버틸 수 있잖아. 가능하잖아. 칠 등만 하자, 칠 등만. 아, 공주의 장신구 펫 이래! 아우. <laughs> 사억 점 나온 게 어디냐? 그래. 어, 일 등이랑 일억 오천 차이. 팔 번 뽑으러 가보자. 땔감나무 도와줘라 이제. 아, 굴려. 아, 이게 이게 아닌데? 아니 이게 아닌데? 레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연금술사 탈출해야겠는데 진지하게? 하지만 전주자에 망했는데 설마 또 망하겠어. 상남자 크리스탈로 굴려 제발. 아, 아, 아. 어, 콜리플라워. 아, 살았다. 콜리플라워면 뭐 상타치죠? 누구야 또? 어? 이동속도 깎이는 대신에 무작위 레어 버프였나? 무작위 레어는 좀 맛없지 않나요? 레어 버프 은근 다 좋다고요? 아 그래, 유루마니까 카메라 앞에서는 어쩔 수 없다. <laughs> 씨. 이동속도 이 퍼센트 느려짐, 무작위 레어 등급 버프. 이동속도 이 퍼센트 느려지는 게 생각보다 좀 치명적이라서 안 고르는데 잘. 체력 십 추가 아니면 뭐 노란 곰젤리 점수 증가. 아오 좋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그 여러분 선행은 베풀수록 배가 됩니다. 콜리플라워로 생존을 하긴 했는데 일 등이랑 한 끗, 한 끗 승부임. 삐끗하면 바로 갈 수 있는 위험한 자리. 이래야지 좀 긴장감이 있나? 아니 근데 성장곰젤리 때나 뭐 그럴 때는 좀 긴장감이 없긴 했어. 좋아 좋아. 십사 등. 어 잠깐, 다음 능력이 마지막이겠는데? 가자! 콜리플라워 십일 등. 아니 공주 뽑았을 때 십 등 했는데 콜리플라워는 십일 등인 것이지? 어 콜리플라워면 잘 뽑았다고 할만한데? 일 등이랑 점수 차이는 별로 없어요. 근데 위에 있는 친구들이 좀 이상한 걸 많이 뽑았네. 시간지기 백 년 백 년 구 번 뽑으러 가자. 이거 한 방 노려야 돼. 굴려. 레전더리! 그래! 제발 땔감! 부탁한다 제발! 야! 우승! 드디어 나와줬구나. 와 근데 얘 뭐예요? 천년, 천년 옥사슴? 여기 옆에 에메랄드 소울골렘 없, 없는 게 좀 신기하네. 와 이거 신규 펫 달려있으니까 좀 새롭다. 카드 선택하기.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뽑네. 보통 안 뽑히거든요. 아유. 자 능력 발동. 오, 어, 빠른데? 어 뭐야? <laughs> 내가 알던 그 천년나무가 아니야. 그리고 세 번째 강화! 에네르기파. <laughs> 뭐이 대물약까지 <laughs> 천년나무가 먹어줍니다. 능력 발동. 세 번째 에너지파. 와 점수 봐라. 점수 삼억 오천 돌파. 등수 올라가나? 이거 뽑고서 일 등 못하면 좀 많이 억울할 것 같은데. 사 등. 어 근데 점수 차이 너무 심하게 나. 콩보물이 뭐 해주나? 체력을 하나 뽑을 걸 그랬나? 바락. 아 바락을 못 뛰는 위치야. 바락 점프! 막변까지! 좋아요. 마지막 강화 능력까지 발동. 바락 점프. 와 오억 구천삼백. 역시 버프된 쿠키라 그런지 점수는 엄청 세죠? 일 등이랑 점수 차이 천백만 점밖에 안 나네. 아니 근데 이거 일 등이랑 천백만 점 차이 이거 어떡하냐? 한 판만 더 하자. 최대한 젤리 깔끔하게 먹고 장애물 최대한 잘 부숴가지고. 지금! 오케이.
좋아, 잘 탔고. 근데 이 막변하기가 좀 까다롭긴 해요. 바닥 점프 개잘 쪄야 돼. 전판 막변 어떻게 했는지 사실 아직 기억 안 나요. 어, 이 슬라이드로 할 걸 그랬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어떻게 했어? 마지막 박의 광선까지. 자, 아 근데 점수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 칠백 오른 게 어디냐? 진짜 한 끗 차이다. 우리 일 등이랑 딱 천만 점 차이고 이 등이랑은 백만 점 차이. 마지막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자, 가자. 굴려. 아, 레전더리. 그래, 용한 드래곤 떴나? 제발 용한, 제발. 아, 바다요정. 바이오는 좀 그런데. 아이 뭐 바이오 해봐. 어, 보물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한번 해봐. 궁금하니까. 장애물 버프도 있고 소소하게. 그리고 모든 젤리랑도 좀 어울리고 모든 곰젤리랑도 멀리 가가지고 좀 어울려. 약간 삼일체 같은 느낌이에요, 바다요정. 바다요정한테 그 해가 될 만한 세팅이 하나도 없어. 오히려 다 시너지가 나. 여기가 회복 회복하는 얘들이 좋거든요. 바다요정 펫도 회복이고 마법사탕도 회복이라서 그럭저럭 괜찮을 것 같은데, 대물약 두 번 먹으면 그게 가장 좋고. 일단 첫 번째 대물약 바다요정이 획득해줍니다. 점수 뽑은 거 치고 체력이 좀 많이 여유있죠? 회복 펫이 좋아 여기가. 바다요정을 굳이 넘길 이유가 없어. 삼 등은 코코아야. 일단 망했어 저 사람은. 그래, 와, 이 등. 우리 공주클럽에 가입했구나 이 친구. 와, 그래 그래. 어, 어서 오고. 어? 아하하, 뭐야 저 사람. 뭘 뽑든 일 등이었네. 아, 여기서 바다요정을 포기하고 굴렸으면 저도 저 사람들처럼 될 뻔했어요. 이게 이것이 땔감나무의 힘인가? <laughs> 고맙다 땔감아. 어? 아, 이제 땔감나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래, 킹감나무. 그래. 이게 버프를 주면서 저주도 같이 심어놨구나. 어, 근데 바이오는 진짜 괜찮은데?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 오억 오천사백 나와줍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일 등 달성해줍니다. 바이오 뽑은 것도 바이오 뽑은 건데 위에 네 명이 경쟁하고 있었잖아요. 위에 네 명이. 일 등 바이오, 이 등 악마, 삼 등 공주, 사 등 코코아. 레전드네 매칭. 아무튼 오늘 이렇게 모든 젤리 치즈케이크와 함께해서 천년나무와 달려봤습니다. <laughs> 달리기 완료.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